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물류창고 계약직으로 생활비를 벌며 공무원 준비를 하던 이십 대가 지금은 쿠팡, 네이버, 각종 오픈마켓에서 온라인 판매를 하며 월 매출 삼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온사이트입니다. 저는 온라인 사업을 시작한 지 올해로 삼 년 차가 되었고 시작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달려왔습니다. 그 결과 새벽 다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하루에 열두 시간씩 일을 하며 월 삼백만 원을 받던 저는 현재 월 매출 삼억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브를 시작하지 못했던 이유는 딱 한 가지였는데요. 바쁘다는 핑계도 있었지만 제가 없어도 돌아갈 수 있는 저만의 사업 시스템을 확실하게 구축하고 싶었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안정적인 운영체계를 만들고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집중했습니다. 사업 초기에 저는 주위에 사업을 하는 사람도 없었고 알려주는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해 얻는 정보들로 시작을 했었는데요. 많은 판매자들이 단순히 판매를 하고 마진을 남기는 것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물론 운이 좋아 단기간에 큰 돈을 벌 수는 있겠지만 매출과 수익을 꾸준히 지속하기에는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온라인 사업을 한다면 단기적인 이익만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닌 장기적인 사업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제가 창업 후 단기간에 빠르고 안정적인 성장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사업의 올바른 방향성과 본질에 집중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양한 카테고리의 상품들을 취급하고 있는데요. 매출과 효율이 잘 나오는 상품들이 있는 반면 그렇지 않은 상품들도 있습니다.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어떻게 하면 같은 제품을 다른 판매자들보다 더 잘 판매할 수 있을지, 또 어떻게 하면 내 상품을 구매하는 고객들의 만족도를 최상으로 만들 수 있을지를 끊임없이 고민했고, 이러한 고민들은 크고 작은 시행착오들과 함께 꾸준히 저만의 방식과 노하우를 만들어 주어 빠른 성장과 높은 마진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월 매출 삼억이 나오는 지금도 저는 여전히 새로운 상품에 대한 고민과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창고 계약직으로 일을 하던 제가 어떻게 온라인 사업을 시작하고 단기간에 억대 매출을 만들며 꾸준히 유지할 수 있었는지, 성공적인 사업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과 원칙도 유튜브를 통해 하나씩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